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박수무당 천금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늘은 또 재밌는 무속 이야기를 할 건데, 그 저번 시간에 말씀하셨듯이 이 무당들은 이렇게 타고난 사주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제가 많이 여러 선생님한테 드린 얘기가 그 연예인분들이 그렇게 무당하고 사주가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왜 무당과 사주가 비슷한지도 궁금하고, 만약에 연예인이 안 됐으면 이분들이 무당이 됐을 수도 있는 거고, 지금 무당 선생님들도 만약에 뭐 연예인이나 이쪽으로 잘 풀렸으면은 무속 일을 안 할 수도 있는 건가요? 이게 무슨 상하관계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보통 연예인을 이렇게 하시고 있는 분들은 무당이 되는 경우는 예전보다는 조금씩 더 생기고는 있어요. 또 암암리에 또 신당도 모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신당 없으면 뭐 단지만 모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그 가족분들이 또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연예인들이 이렇게 무당되는 경우는 어, 앞으로 추세는 조금 늘어날 겁니다. 그렇게 아마 될 가능성이 높고요. 하지만 또 무당이 연예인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거 뭐냐? 연예인들은 연예인이 끼가 있어요. 몸짓 아니면은 입에서 나오는 거, 귀, 눈. 그분들, 그분들이 타고나는 끼가 분명 선천적인 부분이 있고요. 거기에 후천적으로 노력해서 만드는 게 있습니다. 그분들은 그분들이 갖고 있는 색깔과 냄새가 있습니다. 연예인의 냄새가 있는 거죠. 그분들은 그렇게 풀어가야 되고 사방으로 움직여야 되는 어떤 팔자를 갖고 있는 거고, 또 거기에는 뭐, 어, 인복, 인덕, 귀인, 금전 그런 게 다 명예, 그 다음에 화려함이 다 따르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는 건 티비에서만 보는 거고, 아시는 분들은 실제로 아시는 분들은 그분들이 화려함 속에는 굉장히 어렵고 힘든 걸 더 압니다. 그게 아무나 되는 것도 아니고, 된다 그래도 정상에 쓰는 것 또한 굉장히 힘들고요. 그리고 반짝했다가 어느 순간에는 뭐 그게 또 돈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사업한다, 뭐 개인사업한다 그런다고 연예인들이 실질적으로 자기 할 수 있는 거는 많이 하지만은 뭐 어떤 매스컴이나 티비 안에서는 일반인이 할 수 있는 건 또 못합니다. 그런 쪽은 또 잘 못해요. 왜? 시키기만 하고 남들이 해주기만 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실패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항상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왜? 항상 이게 직장인처럼 돈이 나오는 게 아니라 나올 땐 나오고 또 안 나올 땐 벌지 못해 또 못 봅니다. 그래서 연예인 생활이 힘든 겁니다. 또 금전적으로 굉장히 쪼달리고 또, 또 안 좋은 소식도 많잖아요. 또 힘들다 보니까. 그래서 연예인은 자기가 갖고 있는 거는 하늘에서 분명히 내려준 겁니다. 하지만 후천적으로 노력해서 결실을 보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하지만 거기에 타고난 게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연예인들은. 그리고 무당들이 뭐 연예인 쪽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잘 된다. 그거는 음, 좀 힘든 일입니다. 그거는 무당들은 무당들이 갖고 있는 거는 또 정해져서 내려옵니다. 너는 선택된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 위해서 좋은 일도 하고 또 신들과 같이 또 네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또 상담하면서 거기에 또 어, 가슴 속에 아픔도 같이 가고 또 굴곡 속에 한이라는 부분을 교신할 수 있도록 너는 이런 역할을 하거라. 왜? 예전에 돌아가신 분들, 그 윗대 윗대 계신 분들이 그분들이 어떤 삶이 또 그 힘들었던 삶 속에서 그런 거를 또 우리가 우리 때에 와서 그 전에 계셨던 분들이 그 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또 다른 사람들이 어떤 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또 사라자분들의 어떤 그 가족들의 어떤 분들의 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그런 선택된 부분들의 어떤 짐을 지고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연예인과 무당의 관계는 어떻게 보면은 끊어질 수가 없는 또 관계가 될 수도 있어요. 또 민, 아, 신앙심이나 어떤 종교를 갖고 이렇게 열심히 또 기도하시는 분들, 또 절에 가시면 절에 또 부처님에 가가지고 또 자비심을 또 갖고 또 마음의 양식을 갖는 분들, 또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대놓고 어디 간다고 얘기는 못하지만은 또 우리한테 와가지고 상담을 하시는 분들, 다 각자만의 생각이나 그런 건 존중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예인과 어떤 무당의 관계는 다 선택된 길에서 거기에 맞게끔 옷을 걸치고 그 다음에 생각을 갖고 가는 부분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무당은 항상 무당의 위치에서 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당이 갖고 있는 끼가 너무 넘쳐가지고 어떤 진짜 할 수 있는 범위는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 이상의 욕심을 내게 되면은 항상 엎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또 그것 때문에 후회가 되고 또 그 벌점 떨어진다고 그러죠. 신들한테 그 신의 벌점, 그리고 업벌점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벌점이 떨어져서 또 이렇게 제자리에서 제자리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는 연예인 못지않게 반공인이라 그럽니다. 공인은 아니지만은 또 우리 한마디 한마디가 그분들한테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용기를 주기도 하고 또 그분들의 생각을 결심할 수 있는 중간 계기 역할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속인들도 각자의 생각, 또 사람들을 바라보는 어떤 시각적인 부분, 마음가짐은 분명히 강물과 같이 바다와 같이 한결같은 마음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